만능 엔터테이너 하하 씨와 시스타의 보라 씨가 애니메이션 테드 황금도시 파이티티를 찾아서의 더빙을 맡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구월 동심을 겨냥한 애니메이션 녹음실에서 두 사람을 만나봤는데요. 유쾌했던 현장으로 지금 가보시죠.
테드 역할을 맡게 된 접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사라 역을 맡은 시스타의 보라입니다. 어, 사라라는 역은요, 고고학계의 여신이라고 불리는데요. 어, 정말 똑부러진 성격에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어, 그런 여성이고요. 어, 예, 하하 오빠가 맡은 테드와 함께 네, 어, 여행을 떠나는 네, 그런 역할입니다.
마추픽추. 난 제프가 안 돼가지고.
더빙에 들어가기 앞서 미리 대본을 꼼꼼하게 검토하는 두 사람인데요.
마추픽추? 마추픽추가 아니라 마추픽추였나?
응. 이건 내 운명이야. 이번엔 느낌이 와.
장난기 가득한 목소리로 긴장감을 푸는 하하 씨.
같이 갑시다.
하하 씨는 이번이 세 번째 애니메이션 더빙으로 베테랑급의 연기를 선보일 수 있을까 했는데
잘했어, 페준이.
난 마추픽추로 갈 거예요.
아직은 목이 덜 풀렸나요?
같이 갑시다.
의욕에 앞서서 살짝 연기가 어색한 듯 보이는데요.
<laughs> 어! 흑! 잘했어, 페준이.
어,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요. 네, 제 목소리가 좀 많이 하이톤이에요. 그래서 애니메이션과 걸맞은 <laughs> 그런 목소리라서 이지 않을까라는 네, 생각이 드네요. <laughs>
이번엔 두 사람의 포스터 촬영이 이어졌는데요. 은근히 잘 어울리는 두 사람. 애니메이션 주연다운 포즈가 돋보입니다. 이제는 한 여자의 남자가 된 하하 씨. 한껏 남성미를 살려보기도 하고요. 그러나 역시 하루로의 전매특허 귀여운 포즈를 따라올 순 없네요.
What?
싱크로율 백 퍼센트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한다.
아!
하하 씨의 실감나는 연기 덕에 효과음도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와!
어느덧 어색함은 사라지고 친해진 두 사람, 잠시 쉬는 시간을 틈타 인증샷 놀이에 흠뻑 취했는데요.
이 지저분한 털뭉치는 데려오지 마!
얘도 이름이 있어요.
다시 시작된 더빙에 급 진지 모드로 임하는 하하 씨.
제프, 토마스.
그러나 의외의 복병이 있었으니 바로 꼬이고 꼬이는 발음. 누가 노홍철 씨 친구 아니랄까 봐 꼬인 제프 발음에 모두를 폭소케 했습니다.
아니 제프, 제프. 제프가 안 돼.
난 마추픽 <laughs>
보라 씨 역시 꼬여버린 발음 때문에 고생 좀 했는데요. 한자 한자 또박또박 읽어가며 정확한 발음이 될 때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난 마추픽추로 갈 거예요. 난 마추픽추로 갈 거예요. 난 마추픽추로 갈 거예요. 안녕.
안녕. 즐길 준비 됐습니까? 네. 진짜 몸은 지금부터다.
구월 이십일 개봉하는 테드 황금도시 파이티티를 찾아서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
하하 보라 씨와 함께한 유쾌한 더빙 현장이었는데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영화 테드 황금도시 파이티티를 찾아서 시원한 재미 기대하겠습니다.